왜 김창열? 아, 뻔한 물방울 잘 팔리는 어느 집에도 걸려있는 상업적인 그런 그 수식어가 붙어있는 작가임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전시 준비를 하는 거 보니까 왜 물방울이 나와 있는지도 저도 처음 알게 됐습니다. 큐레이터의 리서치를 통해서 아, 이 선생님의 이런 부분에서 지금의 물방울이고 상업적으로 성공한 건 물방울이었다. 그럼 그 물방울이 나오기까지의 그 여정이 뭐였느냐에 대해서는 미술계에서도 잘 알려지지 않았던 거죠. 8, 9월이라고 한다면 해외 분들이 많이 오시니까 저희가 상설전을 준비했던 이유도 바로 그거였습니다. 니네 미술은 뭐야? 니네 근현대는 뭐야? 라고 물어볼 때 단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전시가 없었기 때문에 과천관과 서울관을 저희가 대폭 상설전으로 확보했고요. 그게 이제 첫 번째 이유고, 그렇다고 하면 나머지 기획전은 어떻게 할 것인가? 저희가 극단적으로 서구에서 우리가 한국화, 한국 현대미술을 알릴 수 있는 단색화, 그쵸? 그냥 뭐 한국의 모노크롬도 아니고 단색화라는 그 특별한 하나의 언어를 우리가 소통시켰던 것은 뭐 여러 가지 담론도 필요했고 또 좋은 작가 선생님들의 발굴도 필요했었던 시기였습니다. 그럼 그 다음 순서로 우리 현대미술을 어떻게 보여줄 것인가? 그 다음 타자? 그럼 김창열 선생님이 반드시 그 다음 타자여야 되는 거는 이제 사실은 딱 이분이어야 한다라고는 얘기할 수 없습니다. 그러나 많은 작가분들 중에 회고전을 할 수 있게 준비가 된 작가 중에 한 분이셨습니다.